나의 스무 살은 무더운 여름날처럼 뜨거웠고 그 더위를 피해 시원한 곳을 찾으려고 노력했던 시간이었던 것 같다. 시간이 흐르는 것을 느끼는 것이 무색할 만큼 나의 스무 살은 빠르게 지나갔다. 어떤 생각을 했지? 어떤 일을 했지? 그래서 내가 이룬 것은 뭐지? 되짚어보면 한없이 찰나였다. 나의 스무 살은 빠르게 지나쳐 찰나의 순간처럼 계절은 바뀌었고 환경이 바뀌었고 내 모습도 바뀌어갔다. 많은 만남과 이별이 있었다. 그해 스무 살. 무더운 여름날은 돌아오지 않았으나 현재 무더운 날들은 돌아왔고 다시 한번 뜨거워질 날을 찾게 되며 다시 한번 시원한 곳을 찾을 내가 보인다. 그리고 이제 우리, 우리에겐 다시 그 여름이 돌아오고 있다. 그해 스무 살의 여름날처럼.